TYM 급하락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급하락하는 이유를 알려면 여러분들 하락 이유를 명확하게 알아주어야 합니다. 자, 그럼 왜 하락을 했는가, 왜 상승을 했는가, 왜 상승을 했는가를 알아보자면 결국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이거 종전될 것 같다라는 방향성 때문에 러시아 재건 관련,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으로 이슈 주목받고 상승할 수 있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대로 무너져 내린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 게다가 윗골이 정말 길고 거래량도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온 진짜 이유를 한번 보자고요. 자, 하락이 나온 진짜 이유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정상회담 장소 수시간 내 결정되겠다라는 이슈가 8월 19일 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흐름들이 아직 제대로 나오지가 않아서 이런 부분들 윗꼬리 길게 달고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뉴스로 지금 푸틴만 웃은 미국과 러시아의 회담, 트럼프 휴전은 젤렌스키의 손에 달려있다. 요런 거. 요거 때문에 기대감도 있지만 사실 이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는 영토의 20%를 잃는 그런 부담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 진행이 되겠나, 종전이 되겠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윗꼬리가 달리게 된 겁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장소, 정상회담 장소에 대한 얘기도 별로 나오지 않고 이런 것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에 한 3자회담은 이제 한 2, 3주 이내에 결정된다라고 하니 그 안에 차트 패턴이 형성되는 것을 잘 지켜보아야겠습니다. 이 차트 패턴에 대해서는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더 우리 기다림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빨갛게 물들면 대체 뭐가 좋은데? 간단하게 조금만 말씀을 드려보자면, 예를 들어서 뭐 대우건설 이렇게 보면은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크게 가져갔다가 눌린 다음 뻘겋게 물 들어오니까 요거 지금 하락 추세에 돌파도 못하고 쭉 떨어지던 게 한 번에 상승하죠. 이런 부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두 번이나 연속으로 TYM에서 이렇게 뻘겋게 물 들어왔으니 조금만 기다려보자고. 그럼 기다리는 거 하염없이 기다리기만 하느냐, 내가 뭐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이 이런 기준을 명확하게 하시려면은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이 얼마인가를 여러분들 스스로 분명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 저랑 같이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고 차트적인 대응은 영상 말미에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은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하고 8달 전부터 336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336분이 뭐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증명을 해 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더라, 다른 유튜브들과는 차원이 다르더라 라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기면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자료 보내주겠네, 난리난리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거니와 연락 오게 되면 돈 달라고 하는 애들이 부지기수인데 트리니티 증권TV 채널은 그런 게 없더라. 연락 남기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면서 저의 진정성을 느끼신 분들이 연락을 남기시고, 그리고 무료로 자료를 받아가신 다음에 댓글로 제 채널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는 거죠. 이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과정 속에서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쳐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저는 이제 주식으로 돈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는 명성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성, 투명성 강조할 수 있게 댓글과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이 기준선 구간 이탈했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런 자리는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러면은 당연하게도 장기 이평 구간까지 눌려주게 되기 때문에 요 자리만큼은 필수 지지해 주어야 한다. 필수 지지해야 함이라고 좀 적어 드릴게요.
여기를 지지해주게 되면은 주가가 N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은 요 자리에서 막혀주는 흐름을 보이게 될 거고, 이러면서 한 2, 3주 정도의 시간, 결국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재건 관련한 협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전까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그 결과에 따라 상방과 하방으로 결정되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부분 기억하시면 아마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혼자서 대응을 하는 게 버겁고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나 이번에 진짜 TYM에서 반드시 대응 잘 하고 싶은데, 이번에 진짜 높은 가격에서 팔아보고 싶은데 벌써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다 하시는 분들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 번호로 TYM 대응, TYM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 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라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지금 보는 차트와 영상에 나오는 차트가 좀 다른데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역시나 여러분들이 시간을 되돌려서 과거로 와서 대응을 하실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용기와 결단력, 행동력만 갖추시면 현재와 미래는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연락만 남기시면 동일한 조치 통해 도움받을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반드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